어제 오후 해양수산부 관계자의 증언을 인용해 세월호 인양 고의 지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해수부 관계자는 문재인 후보가 해수부 이 차관 자리를 만들어주고 해양경찰도 해수부 관할에 넣어주겠다고 약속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문재인 후보로부터 조직 확대 개편을 약속받은 해수부가 십구 대 대선 기간에 맞춰 세월호 인양을 늦춰줬다는 겁니다.
해수부가 뒤늦게 세월호를 인양한 게 차기 권력의 눈치를 본 거란 취지의 해수부 공무원 발언이 나와 관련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조을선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오십여 명의 구성으로 다음 달부터 본격 활동에 나서는 선체조사위는 해양수산부가 세월호 인양을 고의로 늦춰왔다는 의혹도 조사할 방침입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에 계약을 하고 해가지고 지금 한 대략 이 년 정도 걸렸는데, 어, 이게 의도적으로 늦게 인양한 거 아니냐 그런 국민적 의혹이 있었고요.
이런 의혹을 증폭시킬 만한 발언을 해수부 공무원이 에스비에스 취재진에게 했습니다.
솔직히 이거 이 문제가 갖다 바치는 거거든요.
부처의 자리와 기구를 늘리는 거래를 후보 측에 시도했음을 암시하는 발언도 합니다.
정권 창출되기 전에 문재인을 갖다 바치면서 문재인 약속을 했던 해수부 제이 차관 문재인이 약속을 했거든요. 비공식적으로나 공식적으로나 제이 차관 만들어주고 수산쪽 그다음에 해경도 지원하고 이런 거가 있어요.
선체조사위는 그러나 문제의 발언은 인양이 정치적으로 결정됐다는 가능성을 시사한다며 조사 과정에서 들여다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조을선입니다. 의혹을 증폭시킬 만한 발언을 해수부 공무원이 에스비에스 취재진에게 했습니다.
솔직히 이거 이 문제가 갖다 바치는 거거든요. 정권 창출되기 전에 문재인을 갖다 바치면서 문재인 약속을 했던 해수부 제이 차관 문재인이 약속을 했거든요. 비공식적으로나 공식적으로나 제이 차관 만들어주고 수산쪽 그다음에 해경도 지원하고 이런 거가 있어요.
기능을 보강하는 문제입니다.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김영춘 위원장께서 지금 말씀을 극히 조심해서 안 하는데 나는 이 얘기를 좀, 좀 해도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이, 이 후보와의 대화도 아주 몇 번 이 부분에 대해서 했고, 또 지금 현재 중앙의 정책팀에서 움직이는 것으로 볼 적에 해양수산부 기능을 획기적으로 보강하겠다고 어, 이미 몇 번에 걸쳐서 약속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예, 예를 들어서 이 수산 관련 차관을 신설하는 문제, 예, 예, 도 지금 거의 확정 단계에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염려하는 해양경찰도 다시 우리 해양수산부로 어, 갖고 오는 문제, 또 어, 해양산업 조선과 어, 조선산업의 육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어, 우리 해양, 해수부에서 갖도록 하는 문제도 지금 긍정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후부에 관한 문제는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얘기된다고 하는 소식은 없습니다만 이 부분도 앞으로 아마 계속 연구가 돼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뜹니다.
이천오 년 칠월 이십이일 이번에는 안기부 엑스파일 사건이 터져나옵니다.
뭐 회장님께서 몇
가지 방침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외 저한테 보내는 돈 여러 사람 하지 말고 홍석현 사장을 계속 통화하시고 회장님께서 전에 지시한 건데 이 검사장에게 이천만 원 줘서 작년에는 삼천만 원 줬지만 올해는 이천만 원 줘서 자기도 쓰고.
파일로 두 가지 실체가 처음으로 드러났습니다. 삼성이 이건희 회장의 지시로 정치권과 검찰 로비를 한다는 점, 삼성과 정치권, 검찰, 언론의 유착관계가 심각하다는 점. 그래서 시민단체들은 삼성의 불법 로비에 의한 정경원 유착이 엑스파일 사건의 본질이라며 수사하라고 촉구했는데, 이런 상황에서
삼성 그 엑스파일 어, 그 부분은 원주류가 국정원 내에서 이루어졌던 도청입니다. 원주류가 국정원 내에서 이루어졌던 도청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세월호 인양을 고의로 늦추게 했다.
해양수산부가 유력 대선 후보인 문재인 후보의 눈치를 보고 세월호 인양을 일부러 지연시켰다는.
해양수산부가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의 눈치를 보고 세월호 인양을 일부러 지연시켰다는.
한 지상파 방송사는 어제 오후 해양수산부 관계자의 증언을 인용해 세월호 인양 고의 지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해수부 관계자는 문재인 후보가 해수부 이 차관 자리를 만들어주고 해양경찰도 해수부 관할에 넣어주겠다고 약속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문재인 후보로부터 조직 확대 개편을 약속받은 해수부가 십구 대 대선 기간에 맞춰 세월호 인양을 늦춰줬다는 겁니다.
문 후보 측은 그 당시 첫 번째 해명에서 문 후보 아들한테 이제 직접 확인을 했다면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 문 후보 아들 본인이 직접 이 사안을 명료하게 기억을 하고 있다. 당시 서류 접수 기간인 십이월 육일 전에 이력서를 냈고 광고 공모전 주최 측에서 상 받는다는 거를 미리 알려줬다는 겁니다.
그럼 공모전 시상식은 언제였습니까?
당시 시상식이요, 십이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심사 기간은요, 고용정보원의 서류 접수 기간인 육 일 다음 날, 그러니까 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심사를 했던 겁니다.
아, 그러니까 심사 자체가 서류 접수 마감 이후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해명대로라면 아, 심사 기간이 시작되기도 전에 수상이 결정됐던 거고 이걸 또 미리 알려줬다는 얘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해양수산부 관계자의 증언을 인용해 세월호 인양 고의 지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해수부 관계자는 문재인 후보가 해수부 이 차관 자리를 만들어주고 해양경찰도 해수부 관할에 넣어주겠다고 약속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문재인 후보로부터 조직 확대 개편을 약속받은 해수부가 십구 대 대선 기간에 맞춰 세월호 인양을 늦춰줬다는 겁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